오늘도 남자에게 실망한 여자. 남자는 그것도 모르고 즐겁게 샤워를 하러 가죠. 샤워를 끝낸 남자는 피로 쓰인 글자와 죽은 여자를 발견하는데 이들은 은퇴 후 한가로운 전원 생활을 꿈꾸며 오래된 큰 저택으로 이사왔죠. 오래 비워져 있던 집, 하루 종일 청소를 하던 아내는 위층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남편은 확인하러 올라갑니다. 열려있던 문을 발견한 남편, 그때
Crispin, get the shit out of me!
아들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니네 커플이란 말이지? 치. 이 커플은 크리스피언과 에린이죠. 크리스피언이란 이름, 뭔가 되게 바삭하네요. 이제부터 바삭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부모님의 결혼기념일, 모든 형제들이 모이기로 한 날이죠.
It's been a long time since we've all been together, so.
그렇게 아침은 찾아오고 바삭이의 형 부부가 도착했네요. 형은 이렇게 다 컸어도 바삭이를 어린 동생 취급하고 바삭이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It's like a little, like a little sleepy, chubby angel.
그렇지. 여러분, 저도 살찐 게 아닙니다. 그냥 배가 동그란 거예요. 어느덧 시간은 저녁때가 되고 부모님의 결혼기념일을 축하하러 형제들은 속속 도착하죠.
With two E's.
너 눈을 왜 그렇게 뜨니? 어머니, 저 맘에 안 들죠. 겉으로 보기엔 화목하기만 한 가족의 식사가 시작됩니다.
Amen.
얄미운 말버릇의 형과 자격지심 동생이라니 베스트 명절 라인업이네요. 둘 때문에 저녁 식사 자리 분위기가 엉망이 돼가고
Whole time you've been here, you've been needling me, and I'm not putting up with it anymore.
그때 다큐멘터리 감독이라 쓰고 백수라고 읽는 여동생의 남자친구가 창밖에서 뭔가를 발견하는데
You look like the elephant. It's okay.
그는 머리에 화살을 맞았습니다. 순식간에 가족들은 패닉에 빠지죠. 바삭이 여자친구 에린만이 냉정하게 판단을 하죠. 하지만 핸드폰 신호마저 없어 구조 요청도 못합니다. 범인들이 신호를 차단하는 장치를 가지고 있나 봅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공격. 가족들은 에린의 말대로 의자를 방패 삼아 피신하고 겨우 사각에 숨은 가족들은 도움을 청하러 누군가 뛰어나가야 한다고 생각하죠. 이 와중에도 싸우기 시작하는 형제들. 그리고 여동생은 찡찡대기 시작합니다. 이건 뭐 순수하다 그래야 할지.
A phone call to get help.
결국 오 킬로미터를 이십삼 분 만에 뛴다는 막내 여동생이 달려나가기로 하는데 범인들의 허를 찔러 전속력으로 뛰어나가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문 앞에는 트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결국 여동생은 죽고 말죠.
Some places, if you text nine one one, they get it as a voicemail.
에린은 이 상황에도 냉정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컨트롤합니다.
We need to cover up and lock all the windows.
갑자기 그녀의 정체가 궁금해지네요.
Oh, it's a unique situation.
한편 가족들이 문단속을 하던 사이 위층 침실에서 울고 있던 엄마, 그 침대 밑에 뭔가 있습니다. 엄마의 비명소리에 가족들은 서둘러 뛰어올라가고 그때 에린도 괴한에게 공격을 받는데 하지만 에린은 거침이 없죠. 그리고 더 큰 반격을 위해 다른 무기를 집어든 사이 괴한은 사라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괴한이 한 명이 아닌 걸 알았습니다. 한편 엄마의 비명에 달려갔던 형제들은 처참하게 당한 엄마의 시체와 범인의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혼자 방에 남아 살펴보는 장남의 아내 켈리. 그녀는 의아함을 느낍니다. 비명소리에 형제들은 바로 올라왔죠. 그 짧은 시간에 어머니를 죽이고 뛰어내리기엔 다소 높은 창문으로 사라졌다는 게 이상한 거죠. 정답이었습니다. 범인에게 놀라 밖으로 도망치는 켈리. 아, 너무 아프겠다. 문턱에 새끼발가락 찧었을 때만큼 아파 보이네요. 뛰어나간 켈리는 이웃집에 도착하는데 어느새 따라온 괴한. 이 집은 그 집이네요. 영화 시작할 때 살해당한 커플의 집이요. 실낱 같은 희망도 잃어버린 켈리. 그렇게 켈리도 당하고 맙니다. 켈리가 당하고 있던 그 시간, 바삭이는 용기를 내봅니다. 밖으로 나가서 어떻게든 도움을 청하려는 거죠. 눈물 젖은 에린의 배웅 후 용기 있게 나서는 바삭이. 그리고 시작된 에린의 생존 모드. 집안에 괴한이 숨어있다는 걸 예측한 에린은 기절한 장남을 안전한 곳에 숨겨놓고,
Let's get him in bed. Have him someplace safe. Two. What's the best room for us all to be in?
Except for the basement.
Bad idea, they could just pour gas down the stairs and throw in a match.
야, 어떻게 그런 걸 알고 있냐. 혹시 에린은 군필이었던 걸까요? 그때 켈리의 시체로 창문을 깨고 들어온 괴한.
와, 에린은 관절을 노렸어요. 분명 알고 때린 겁니다. 임팩트 있게 출연했지만 에린에게 얻어맞는 괴한. 에린은 그렇게 괴한을 마무리하죠. 그 사이 집안에 숨어있을지 모르는 괴한을 찾는 아버지. 그는 괴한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집에 숨어서 계획한 범행이군요. 아, 아버지 그거 물 아닌 거 아시죠? 그때 집에 전원이 내려가고 아버지는 살해당하기 전에 심장이 멈춰 죽을 것 같습니다. 그 순간. 그런데 아들 필릭스는 죽어가는 아버지와 괴한을 보고도 당황하지 않는데 아들 필릭스 커플은 범인과 한패였네요.
Really?
Were you saying something?
그 시간 두꺼비 집을 확인하러 지하에 내려간 에린. 그리고 집으로 들어온 괴한. 괴한은 동료의 죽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들은 에린은 예비무기를 준비하죠. 하필 그때 정신을 차린 장남. 괴한이 장남에게 정신이 팔린 사이 드라이버로 절묘한 위치를 공격한 에린. 괴한은 불리한 상황이라 판단하고 도망칩니다.
You just want to make sure that the nail goes all the way through.
고비를 넘긴 에린은 지와 부비트랩을 준비하는데,
How did you learn all this stuff?
그러게요. 제가 더 궁금하네요. 에린은 아포칼립스가 올 거라고 믿는 편집증 아버지 밑에서 생존 기술을 습득했던 겁니다.
Kind of a weird childhood. I grew up on a survivalist compound. I guess when I was born, my dad got kind of paranoid.
아쉽게도 군필은 아니었네요.
That's
한편 무기를 챙기러 지하에 내려온 형제.
I can't leave Kelly out there.
형은 기절해 있느라 켈리의 죽음을 몰랐군요.
What do you mean? Kelly's dead. You didn't know that?
형은 슬픔에 빠졌죠.
I'm sorry. I... Shut up! Talking!
필립스는 그런 형을 찌릅니다.
I'm sorry. Would you just die already?
형은 배신감에 슬퍼하다 죽고 말죠. 이제 몇 명 남지 않은 가족들, 그리고 본색을 드러내는 지. 너는 이때 성공했어야 했어.
Finish that one? You know, it might not be a bad idea to do at least one more.
본색을 못 드러냈네요. 쫄았기 때문이죠.
And when the boys come up, make sure they have some rope or something.
쫄아버린 지는 괴한들이 들어올 수 있게 문을 열어두고 그 시간 에린은 아버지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뒤에서 나타난 괴한. 에린은 와, 미쳤다. 에린은 진짜 미쳤어요. 사랑합니다. 서둘러 숲속으로 피한 에린, 다리에 박힌 유리 파편을 빼는데 그녀가 괴한에게 꽂은 드라이버가 여기 있네요. 괴한이 근처에 있습니다. 다행히도 에린은 살인자들이 들어오라고 지가 열어둔 문 덕분에 빠르게 집으로 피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괴한도 쫓아왔죠. 창문을 넘던 괴한은 부비트랩을 발견하는데 훗, 이런 걸로. 하지만 살인마는 곧 파상풍으로 죽을 겁니다. 범인들 상태가 더 피폐해 보이는 건 기분 탓이에요. 계속 에린에게 당하는 괴한들이 못마땅한 필릭스.
Just so we're perfectly clear, I know my own brother, but you guys keep beat up by some girl.
괴한들과 말다툼을 하는데 에린이 그걸 다 들었습니다.
You were supposed to do that.
야, 니네 빨리 도망가야겠다.
That's my brother, laying dead right there. I'm just trying to think of reasons why I shouldn't kill you. I'll pay you more.
이유가 생각났네요.
You pull this off, four hundred thousand.
필릭스는 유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벌인 거였습니다.
I won't be able to pay you until my inheritance comes through, but I'll, I'll have it soon.
괴한들은 필릭스에게 고용된 청부업자들이었고요. 그놈의 돈이 문제네요.
We did make it this far, man.
그때 에린이 보내놓은 구조 신호가 접수됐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에린은, 아니 괴한들은 살 수 있습니다. 버티기 위해 싸움을 준비하는 에린, 과연 이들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있겠군요. 에린은 밖으로 도망친 척하고 바로 집으로 숨어들었죠. 다들 밖으로 따라갈 때 혼자 다시 집안을 살피던 이 괴한은 이제 파상풍으로 죽을 걱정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뭔가를 준비하는 에린. 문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한 명이 두 명이 되겠군요. 하지만 창문으로 들어오는 괴한, 에린은 지하실로 가 시야를 차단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플래시로 괴한을 유인하는데 그나마 똑똑해 보이던 이 괴한도 손쉽게 당해버렸네요. 이제 그녀의 생존을 방해할 자는 필릭스와 지 커플뿐이네요. 야, 웃어?
What the fuck?
석궁에 맞았다 생각한 엘리는 사라졌고 결국 추적하기로 하는데 필릭스는 신호차단기는 이들의 짓이었군요. 그리고 겁도 없이 혼자 에린을 쫓는 지. 한 번에 제압될 것 같은 그때 뒤따라 합류한 필릭스 이 대 일이 되었습니다. 주머니 칼과 미친 정신을 탑재한 커플과 힘겨운 싸움을 하는 에린. 아니네요. 이기겠네요. 그때 뒤에서 덮친 필릭스의 칼에 찔리지만 믹서기로 필릭스의 두성을 믹싱해주는 에린. 필릭스의 음질이 보정됐습니다. 지금이라도 빌어. 아직 한 칼 남았다. 그렇게 남을 죽이려 하면 자신도 죽을 수 있다는 교훈을 남긴 채 커플은 죽고 말죠. 예, 커플이라서 죽은 거예요. 그때 필릭스에게 걸려온 전화.
Look, I know you're pissed at me for not helping out.
와, 바사기도 한패였네요.
I told you this might happen. I can't deal with the violence uh, out here.
그냥 지금 도망치는 걸 추천합니다.
I'm coming inside.
기어코 집에 들어와 상황을 눈으로 본 바사기.
Really?
멘탈이 바삭거리기 시작하는데 최소한 필릭스 커플은 커플이 같이 짜기라도 했지.
Where's Felix?
Stuck up
바사기는 여자친구인 에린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이런 짓을 벌인 거잖아요.
Oh.
변명할 것도 없어 보이네요.
this.
You were supposed to be the witness. Where is he?
I killed her too.
I'm now the sole inheritor of my family's estate.
바사기는 돈으로 에린을 회유해보려고 하는데
Let's, let's think about this logically. I love you.
이렇게 바사기는 몸에서 수분이 빠져 더욱 바삭해지고
Fuck not.
에린은 도착한 경찰에게 오해받아 총을 맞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들어오는 경찰.
No, don't!
그렇게 모든 커플들이 사라지며 영화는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소개해드린 영화는 이천십일 년 바사기의 대모험, 아니 유아 넥스트였습니다. 이런 장르의 영화는 끊임없는 긴장감과 얼마나 사람들이 잔인하게 죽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오락 영화죠. 그리고 이 영화는 확실히 그런 긴장감과 잔인함뿐 아니라 사이다까지 한가득 줍니다. 사실 제가 아끼고 아껴두었던 영화인데요.
보통 이런 장르의 영화는 주인공이나 주변 인물들이 암으로 표현돼서 고구마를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 영화는 답답하게 안절부절 어찌할 바를 모르는 여주인공이 아니라 괴한들보다도 더 강한 그런 여주인공이 사이다를 뛰어넘는 시원함을 주는 영화입니다. 사랑해요 에린 누나. 그리고 커플들이 다 죽습니다. 예. 이상 여름이다 보니 다른 의미로 시원한 영화, 누나 나 죽어를 물리적으로 보여준 영화 이천십일 년작 유아 넥스트였습니다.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곰이었습니다.